해외 여러 나라의 제련소에서 기판의 품위를 나누는 등급표가 있습니다. 이런 등급표를 보면 제련소마다 기판의 등급을 나누는 기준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하지만 이런 기준에는 공통적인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등급표가 대외비라 전체적인 부분을 공개 못하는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이들 제련소에서 기판의 품위를 나눌 때 긍정적인 요소로 보는 기준이 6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예를 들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기판의 BGA 유무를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BGA는 IC 중에서 금이 많은 대표적인 IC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판의 가치를 올려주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정도는 제 구독자분들이 잘 알고 있을 거라 따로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 둘째, 기판의 gold cap CPU의 유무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BGA의 유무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지만 gold cap CPU는 금의 함유량도 높지만 CPU 자체로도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CPU가 기판에 있다면 기판과 같이 판매하는 것보다 기판에서 따로 분리해서 판매하시는 방법이 훨씬 유리하니 참고해주세요. 셋째, gold pin cut 또는 gold tap의 유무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의미는 우리말로 쉽게 설명하자면 금 커넥터가 있냐 없냐를 보는 것인데, 당연히 이런 금 커넥터들이 있으면 기판의 긍정적인 요소로 보고 있지만 기판에 이런 금 커넥터가 차지하는 비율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로는 old and new라는 단어로 기판을 나누었습니다. 굳이 우리말로 설명하자면 오래된 기판 또는 새로운 기판이라는 뜻인데요. 모든 전자 스크랩들이 오래된 것일수록 금의 함유량이 높을 가능성이 있고 최근에 나오는 스크랩일수록 금의 함유량이 적을 확률이 높습니다. CPU만 봐도 386 CPU가 가장 금이 많고 최근에 나오는 핀이 없는 CPU에는 금의 함유량이 386 CPU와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금의 함유량이 낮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확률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오래된 기판일수록 무조건 품위가 높은 것도 아니며 최근에 기판일수록 무조건 품위가 낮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평균적으로 생각할 때 그렇다는 의미입니다. 오래된 기판이라도 품위가 낮은 기판도 분명히 많이 존재하며 최근에 나오는 기판들일지라도 품위가 높은 것들도 분명 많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획일적으로 너무 생각 안 하셨으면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기판의 크기가 대형이냐 소형이냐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정확한 표현은 아니고 기판의 무게가 무겁냐 또는 가볍냐를 의미하는 겁니다. 기판의 가치를 판단할 때 무게라는 개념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입니다. 기판에서 무게라는 개념을 빼고 가치를 판단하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것이고 기판의 품위는 무게를 기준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이 의미는 꼭 아셔야 합니다. 기판이 가벼울수록 기판의 품위가 올라갈 여지가 너무 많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기판의 가치를 판단할 때 중요한 요소는 다음과 같이 표기해놨습니다. With Fe 또는 without Fe. 이 뜻은 철이 같이 있냐 없냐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좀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기판이 아닌 부분이 있냐 없냐를 뜻하는 것입니다. 이 역시 기판이 있는 부분이 있냐 없냐보다는 기판인 부분에서 기판이 아닌 부분이 얼마나 차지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요소일 거예요. 이 의미도 아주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판의 component만 보고 기판의 품위를 판단하는 경향이 아주 많은데요. 사실 아무리 기판이 좋게 보여도 기판이 아닌 부분이 많이 차지하게 된다면 기판의 품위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의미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은 여러 제련소에서 기판의 품위를 판단할 때 중요한 요소로 생각하는 기준을 알아봤는데요. 이런 기준을 갖고 여러 기판들의 품위를 판단하는 경험을 많이 하시게 되면 분명 기판의 품위를 보는 안목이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결론, 기판의 가치는 기판 1kg의 금, 은, 동, 백금, 팔라듐의 함유량이 얼마나 있느냐를 말하는 것이다. 아주 쉽죠? 언니, 오빠, 아저씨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